자, 더빙팀 지복스에서 보내드리는 13기병 방위권 더빙 방송입니다. 55화고요. 키사라기 토미 편을 진행해 봅시다. 키사라기 토미 일단 플로우 차트를 요렇게, 아, 이제 거의 끝나는 것 같은데 가봅시다. 키사라기 토미, 사쿠라고등학교 신교사 1학년 B반 귀환 후. 잠깐만. 아, 보이스 꺼놨구나. 오케이, 좋아. 미와코, 좋아. 말 겁시다. 미야코 루스님.
아, 우삼이. 그러고 보니 케이크가 맛있어 보이는 카페를 발견했어. 오늘 가는 길에 어때?
그거 가기 전에도 똑같은 말을 했었어.
어? 오늘은 왠지 아침부터 이상하네.
사와타리 미와코. 지하의 게이트?
맞다. 지하로 내려갈 때 미와코 엄청 무서워했었잖아. 기억나지?
지하라니? 백화점의 식품 코너?
아니, 아니야.
우주계획, 죽은 괴수. 어이, 뭐, 야, 왜 이렇게 많아가지고 겹쳤다, 이거. 죽은 괴수랑 사쿠라고등학교가 겹쳤어. 2025년. 올해죠?
미래의 폐허로 갔었거든. 정말로 기억이 안 나?
그거 아침에도 들었는데. 그런 가게는 몰라. 무슨 가게인데?
사와타리 미와코.
저기, 미와코, 솔직하게 대답해줘. 요즘 며칠 동안 있었던 큰일, 정말로 기억 안 나?
며칠 큰일?
자, 2025년도에 폐허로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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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이 있었죠.
그거 말인가?
생각났어?
3일 전에 구교사에서 신교사로 교실 옮겼잖아. 이렇게 갑자기 교실이 바뀔 줄은 생각도 못했어.
아니요. 뭔가 미안.
아니, 네 잘못은 아니지.
미와코 때문이 아니야.
누구한테 말을, 이오리. 이오리짱 제대로 갔네.
이거 새로운 교사에도 변화가 없네.
이오리짱 말이 없네. 이오리가 미밍님 역할이라.
이즈미 정말로 다른 사람이 돼버린 거야? 메구미가 울고 있다고.
메구미가 이즈미를 좋아하자. 아, 어디로 가야 되지? 어? 뭔가를 회상을 해야 되나? 시키시마 중공업.
시키시마는 메이지 혼란기에 정권과 결탁해 부를 쌓은 재벌. 취업 인기 기업 랭킹에 항상 관련 기업의 이름이 있다. 시키시마 중공은 메이지 시대의 조선소로 시작하고 항공기 사업과 병합, 전쟁 중에는 병기 제조를 중심으로 발전했다. 전쟁이 끝나고는 가전부터 로켓까지 제조하며 시키시마 관련 기업의 일익을 맡는 세계적인 기계 제조사자 잘바다.
다다다다.
그 폐허에 있었던 걸 미와코는 기억 못하고 있어. 아니, 기억을 못한다기보다 거기에 갔던 일이 마치 없었던 일인처럼 기억이 왜곡되어 있어. 우리는 며칠 동안 학교를 쉬었을 텐데 미와코는 학교에 갔었다고 생각하고 있어. 정말로 이걸 그 지하의 컴퓨터가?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뭐야, 저녁무역 카마즈미역 5번 승강사. 이거 또 나왔다.
네가 기억하고 있어서 다행이야.
오, 다 대사가 다르네? 자, 낸지는 치열비님이 해주세요.
미야코에게 있어서는 그 조난 자체가 없었던 일이 됐고 시노노메 선배는 내 얼굴조차 기억을 못하거든.
관리되고 있다고 세키가하라가 말했던 건 이건가?
엄청난 그 컴퓨터가 뭔가를 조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이 사람들도 다들 관리되고 있다는 거야? 우리 엄마와 도시 사람들도 관리되고 있어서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 걸지도.
약간 트루먼쇼 느낌도 좀 있고.
그 지하의 컴퓨터라면 분명 답을 알고 있을 거야. 나 거기로 돌아갈게.
뭐라고? 안 돼. 안 된다고! 안드로이드가 어슬렁대고 있었잖냐.
잘 숨을 수 있는데?
멍청아. 그러다 죽어. 애초에 어떻게 갈 건데?
지하의 게이트.
게이트를 사용하면 그 시대로 갈 수 있어.
너 쓸 수 있냐?
어, 모리무라는 도와주지 않을 거고, 시노노메 선배는 어쩐지 경계하는 눈으로 보고 있었어. 맞다, 세키가 라 이름 진짜 어렵네. 걔를 찾아서.
진정해. 잘 생각해봐. 그 지하의 기계가 위험한 거면 어쩔래? 게다가 다음에 또 조난당하면 돌아온다는 보장도 없어.
참고로 세키가하라는 동네 이름이에요. 세키가하라.
분명, 네. 아, 네 말이 맞긴 해. 잘 생각하는 게 좋겠지만.
이거 넨지 파트에서 나왔던 거죠. 카마즈미역 승강장.
그건 그렇고 너 왜 그렇게 반대해? 아, 혹시 내가 그렇게 걱정되냐? 사실 엄청 소중하다던가?
멍청아! 죽는 건 네 마음인데 죽으면 이야기를 들어준 내 마음이 안 좋잖냐?
뭐야. 그럼 이렇게 무슨 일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라고?
어쩔 수 없지. 같이 생각해 줄 테니까 아무튼 서두르지 마.
뭔가 넨지 때랑 겹치는 게 있네. 키사라기는.
아, 이 자식. 이 자식이 나왔어. 오가타 이 자식! 이런 데서 널 보다니. 여기서 끝장을 내자고 이 새끼야. 아이, 뭐 해야 되지?
잠깐. 또 싸우게? 그만 좀 해.
바보야, 저기로 가 있어.
뭐야 얜? 설마 이 꼬마가 네 애인이냐? 헤헤, 초등학생인 줄 알았네. 취향도 특이한 녀석일세.
뭐라고? 이 자식아! 한 번 더 말해봐라. 에?
그만해!
그만하기엔 이미 다 끝났어.
<laughs>
아직 부족해. 이 자식.
전철 왔으니까 네 맘대로 해라.
탄다.
역시 이대로 기다리고만 있을 순 없어. 뭘 같이 생각해준다는 거야. 진짜 바보야.
몇 주 뒤.
오늘도 수확이 없으려나.
카마즈미역의 승강장인데? 토키사카 신사.
분명 여기에 게이트가 있을 텐데. 그때 이런 꿈이었던 걸까? 아니야, 아니야. 나 자신을 의심하면 그걸로 끝이라고. 자, 오늘도 조사하자.
살펴본다.
돌아왔을 때 게이트가 있었던 곳은 여기였어. 여기를 통해서 그쪽으로 갈 수 있을 거야. 아마 그럴 텐데 어떻게 해야 게이트가 나타나지?
응? 어떻게 할까? 어?
어? 더 살펴본다.
스위치 같은 게 있진 않을까? 어?
<laughs> 오키노 누구 시키지?
미밍님?
오케이, 오케이. 미밍님.
뭘 해야, 뭘 해야 할지 알겠지?
히메지마, 히메지마? 히메지마 맞나? 얘 누구야?
그냥 야키소바라고 하시죠.
예, 야키소바 철비님이 하시죠.
직접 안 봤으면 제정신인지 의심했겠지. 어처구니가 없어서 머리가 터질 것 같다.
먼저 돌아가서 쉬어도 돼.
오키노,
걱정하지 마. 안 도망칠 거니까. 모리무라 치히로에게 들키지 않도록 게이트를 조작해서 흔적을 지워둘게.
돌아가 있을게.
가서
다 봤어.
으아!
<laughs> 드디어 단서를 찾아냈어. 그건 그렇고 너 게이트를 쓸 수 있구나.
너는?
키사라기 토미. 너는 모리무라에게 들키면 안 되는 오키노지?
어, 어.
잠깐. 날 좀 도와줘야겠는데?
약점 잡혔다.
도와줄 거지?
To be continued. 다시 2025년으로. 야, 또 막히는, 야, 또 막히는, <laughs> 또 막히는구나. 잠깐만. 여기 아직도 terraforming 아직도 막혔고. 야, 여기서 막힐 줄이야, 씨. 좋습니다. <laughs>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 야, 당황스럽다, 야.